시작하겠습니다. 계단으로 안 내려가시나? Better use the elevator. 엘리베이터 쓰는 게 더 낫다. 어, 왔어. 오케이. 타보자고. 내려가 보자. 엘리베이터에 거울이 없네.
전화바다님이 엘베가 굉장히 앤틱하네요.
그러게 되게 오래된 엘리베이터 같은데? 뭐 1층으로 오긴 했는데 이렇게 불이 켜져 있고, 뭐야 이거 술병이야? 술병과 담배 하나 있습니다. 아무것도 안 보여. 어? 불이 좀 밝아졌구나. 아, 내가 불을 가리고 있어서 안 보였구나 이게.
전화바다님이 벽 짚고 걸어보죠 키키으.
엘리베이터. 발전기를 이용해서 엘리베이터를 켜야 하는 것 같아요. 이거니? 헐, 내가 들고 다닐 수 있는, 아, 이거 옮길 수 있네요, 전등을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문이 닫혀 있습니다.
전화바다님이 캬.
근데 일단 통은 안 합니다, 요거. 이건 일단 이용하는 게 맞는 것 같아, 불을. 여기로 가야겠구나.
전화바다님이 엘베 오른쪽은 뭐 없나요?
아닌데? 일단 들어가졌다. 오케이. 여기 시체가 있습니다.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? 가보자. 오씨! 아무것도 아니구나. 여기 키는 게 있을 거야.
전화바다님이 빛을 따라가는 걸까요?
오! 아, 이게 전등이구나. 아, 깜짝 놀래라. 전등 잡을 수 있네요. 이거를 들고 아까 반대편으로 가면 되겠다. 아이고, 뭐야 이거. 심장인가? 여튼 전등을 획득했기 때문에
이남친 피롱님이 바보.
깜짝 놀랬네.
네.
너무 무서워. 뭔가 있습니다. 뭐야 이거. 주목. 겁나 위험하다. 이 녀석이 문제의 그 녀석인 것 같은데 매니악이라는 키도 크고 나이 30, 몸에 상처들이 있다고 합니다. 이 녀석이 마신 이 술 흔적인가? 가봅시다. 아, 이게 요게 자나 보네. 아까 basement에서 숨어 있다고 했잖아.
미남친 피롱.
이 녀석의 은신처를 발견했습니다. Crowbar로 이거를 부술 수 있다고 하니까 crowbar를 찾아보자고. 빨리 도구를 찾. 씨. 뭐야 쟤. 나 나가면 죽는 거 아니야? 일단 없어. 아, 여기 문이 닫혀있던 문이 열렸어. 저 녀석을 따라가 봅시다 한번. 오른쪽이냐 왼쪽이냐.
전화바다님이 어우 숭해라.
문이 안 열리니까 여기 있다. 키는 2.5m, 30세. 몸에 상처가 많은 그 녀석이구만. 일단 저 녀석을 피해서 안 열릴 거 아니에요, 여기. 잠겨 있습니다. 잠깐 뭐라 적혀져 있니? 빨간 캐비넷 뒤에 코드가 있다.
전화바다님이 불길한데요.
아, 이거 튀어나올 것 같니, 왜? 오, 사라졌어. Crowbar. 그래, 벽을 손으로 뜯을 수 있잖아, 상남자면. 뭔가 있네요, 여기. 캐비넷 뒤에 코드. 아, 캐비넷 뒤에 코드가 이걸 말하는 거구나. 6, 뭐 661 아니면 199거든? 근데 밑에 저 C가 반대편이라면 199겠네요. 만약에 저게 알파벳 C라면. 아, C네 알파벳. 그래서 코드 위에 저 C가 코드고 밑에 있는 게 이제 119네. 마지막 번호만 이제 찍으면 되겠다. 아, 199. 자고.
1, 9, 9. 그리고 하나를 찍으면 될 것 같아. 오, 열렸어. 오케이. 오, 빠루가 여기 있구만. 빠루를 구했기 때문에 가보자고. 안 좋은 친구가 요런 데 살면 쓰나. 이제 들어가 보자고. 빠루가 있기 때문에 바로 제거해버렸다. 여기 있네요. 이걸로 이제
전화바다님이 캬.
이걸로 뭐야, 엘리베이터를 작동시키면 될 것 같은데? 이러면 된 건가? 오케이, 된 것 같아. 오, 왜 이래? 왜 이래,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, 왜 이래?
전화바다님이 이 세계로 가나.
뭐야 이거. 빨리빨리 도망쳐 일단. 오씨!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아, 이게 끝이야? 오, yes.